양지 톨게이트를 지났어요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쫀디를 좀 하나 가져갈게요.
인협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한 20km 정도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호설 식당 70km 이동식 과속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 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양 맹심 없어. 헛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거먹 도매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데 주말씀.
엑센트
호설 식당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아이고 히어뜨 건강 개맹생이 뱅뱅 돌아볼켜 휘큰이 돌아보는 디오다기. 성림 1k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한 20km 정도. 아, 나왔어요.
해열 진통엔 타이레놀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기침.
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홍보는 홍보 좀 해주세요.
헛설 식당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 오라바 1km 앞 70km 이동식 과속단속하는 데 난 맹심 없어. 아이고 히어뜨컨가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우다기.
양지면.